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사도신경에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만든 신조 creed에 대한 안 합니다. 그건 저희가 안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배경과 그걸 숙지를 하고 그러니까 그게 교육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, 사실.
서브가 안 돼. 세게 쳐도 안 나가는. 맞아, 세게 쳐도 안 나가. 이건 나한테 문제가 아니야. 맞아. 오른손이 더 편해. 오른손이 짝짝 잘 나가잖아. 왼손으로 이렇게. 간다. 힘이 없어. 왼손은. 네가 못 빼는 거야. 그럼 이건?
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찬양하세, 찬양하세. 야, 이제 이제 안, 안 하는 나이 아니지? <laughs> 나는 마음의 준비를 벌써 하고 있거든.
오케이, 십일 끝. 아니, 선고될 때?
이휘야, 거기서 뭐해?
아, 그냥 좀, 아니, 그냥 지금 좀.
아버지 도와드려?
엔지니어입니다.
예.
Mother's Day.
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찬송하니 되시리라. 하나님의 꿈이.
칠십.
마이크 좀 해주세요.
메트로놈 있어? 거기?
메트론 꼈어요. 꼈어? 꼈을 거예요. 꼈어?
이어폰 꼈지?
응, 껴.
이어폰.
마이크 나와요?
엔지니어 신윤이야.
마이크 틀어주세요.
마이크 안 나오잖아. 마이크.
지금 딱 좋아. 아, 하나, 둘, 셋. 어, 아, 하울링 났다 안 났다 그래갖고. 하나, 둘, 셋. 셋, 셋. 이게
너무 빠르죠? 칠십은 너무 빠르지 않아요? 이건 육십육. 육십육으로 가요.
오케이.
육십육.
네.
이거는 육십육으로. 어, 육십육.
오케이, 오케이.
음, 우리 이 번 먼저 해볼게요.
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처럼 우리 온 성도님들 습관적인 관계가 아니라 정말 정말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복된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익숙해진 것에 집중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주님을 만나는 관계가 꼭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을 섬기는 마음을 결코 잃지 않는 우리 Gospel YoungNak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우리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이제 신형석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 기도와 더불어 축도하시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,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을 오늘 이 시간 위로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. 남은 여생 정말 참된 행복 가운데 기도하시는 가운데 그 열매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우리 부모님들은 본인의 행복보다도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눈물로 살아오신 분들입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우리는 우리 부모님께 익숙해져서 습관적으로 부모님을 대하고 있진 않았는지요. 이 어버이 주일도 일 년 중에 단순히 하루로 습관적으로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. 오늘 말씀 나눴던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서로에게 집중하고 주님께 하듯 하는 그러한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많은 경제적 어려움이 있습니다. 주님, 이 가난의 기근과 또 여러 가지 바이러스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 성도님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의 자녀가 빛과 소금이 되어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 세상에 위로자로 치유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매주 충만 역사 인도하심이 사랑하는 가스펠 영락교회 온 성도들 위해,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그렇습니다. 하나님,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을 오늘 이 시간 위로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. 남은 여생 정말 참된 행복 가운데 기도하시는 가운데 그 열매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우리 부모님들은 본인의 행복보다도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눈물로 살아오신 분들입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우리는 우리 부모님께 익숙해져서 습관적으로 부모님을 대하고 있진 않았는지요. 이 어버이 주일도 일 년 중에 단순히 하루로 습관적으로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. 오늘 말씀 나눴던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서로에게 집중하고 주님께 하듯 하는 그러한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많은 경제적 어려움이 있습니다. 주님, 이 가난의 기근과 또 여러 가지 바이러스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 성도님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의 자녀가 빛과 소금이 되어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 세상에 위로자로 치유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매주 충만 역사 인도하심이 사랑하는 가스펠 영락교회 온 성도들 위해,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거기 안 돼.
어, 상훈이, 어.
아, 맛있다.
너 뭐 콜라 먹을래?
다양하죠.
아,
원래 제과제빵은 제과제빵은 일본이 제일 잘 먹는데 우리는
뭐 먹을 때 물을 하고 싸 이렇게 먹는 거. 그다음에 마지막 응.
물배가 있지.
그 제일 제일 싫어하는 게 물배 자랑.
해야 되는데.
물배 너무 싫어.
저는 그거 좋아해요.
물배?
네. 그러면 많이 안 먹잖아요.
아, 물배 사면?
네.
어, 많이 먹어야지.
근데 뭐 와이프는 스시 아니면 와이프는 거기에 제비큐 그때 가면 그때
물 하나
또 복된 또 주일 예배를 위한 영상을 또 우리 찍기 위해 또 하나님 아버지 사역자님들 또 우리 주님의 귀한 사랑하는 주님의 우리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모여 주님 마음을 다하고 주님께 귀한 예배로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
아멘.
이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 큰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 내일 풍성히 부어주시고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 하나님 더 많은 축복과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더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우리 조장로님 그 귀한 손길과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 섬김을 통하여 또 우리 귀한 것을 대접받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.
아멘.
우리 조장로님 하나님 더욱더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주 안에서 마음에 기도하고 소원하는 모든 것들이 다 형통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 아멘.
아멘.
나누고 교제할 때 주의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믿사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감사합니다.
내 판이면 떡을 칠 텐데. 나 아까 네.
음.
무슨 마스크가 저렇게 예뻐요? 진짜. 아, 뭐가 예뻐? 만드셨어요? 아, 이런 걸 어떻게 만들어?
도토리묵이다, 도토리묵. 여기 보세요.
네.
음.
아, 실제 사역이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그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왜냐면 그 전까지도 계속 저한테 신경질을 냈어요. 막 표정이 막 이러면 뭐 하는 거야 막 이랬거든요, 저한테.
상상이 안 돼. 저기 진짜 아닐 것 같은데.
진짜예요. 그러고서는 야, 니네 엄마 오라 그래.
야, 저 입을 막아. <laughs> 나와. 어, 아우, 오늘 진짜. 아우, 오늘.
어떻게? 안 돼요.